어? 뭐야 이건?
거리 위에 지쳐버린 사람들의 한숨 속에 잃어버린 나를 보았지. 이런 것이 어린 시절 반짝이던 눈망울로 그렇게 항상 꿈꾸며 그리던 그런 나의 모습이 아냐. 언제까지나 어린 날의 나의 꿈을 찾아가는 거야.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서. 이제 내게 그 무엇도 힘들 거라 생각진 않아. 혼자만의 싸움뿐인걸. 어렵고 힘들어도 부딪혀 이겨내는 거야. 고통이 항상 나쁘지는 않아. 오히려 내겐 힘이 되는 거야. 언제까지나 꿈꿔오던 내 모습을 찾아가는 거야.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 언제까지나 어린 날의 나의 꿈을 찾아가는 거야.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서.
동네 친환형 김동규라고 합니다. 우리 밭에서 온 그대 정재민 후보가 텃밭처럼 싱싱한 정치, 따뜻한 마을을 만드는 공동체 정치를 하는 그런 젊은 정치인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끝.
세상에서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은 농부입니다.
젊은 농부, 도시농부 정재민 후보를 응원합니다. 아자! 아자! 아자!
어, 선거 때가 되면 어, 출마하는 많은 어, 모든 후보들이 지역의 참일꾼이다 그러면서 지지를 호소합니다. 저는 이 말이 선거에 떨어지면 지역을 위해서 일을 안 할 거다, 뭐 그런 말로도 들려요. 어, 그런데 정재민 후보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영등포 지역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모두 함께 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어, 고민하고 어, 열심히 활동해 왔습니다. 진정한 참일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는 정재민 후보가 지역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민 대표님 건승을 바라고요. 열심히 농사도 잘하고 정치도 잘하는 훌륭한 정치인 되길 바랍니다. 꼭 승리하셔서 우리 세상이 살맛나는 세상이 되도록 노력해 봅시다. 축하합니다.
정재민 후보를 반드시 당선시키겠다는 마음으로 모두들 모여 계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누구 못지않게 정재민 후보의 당선을 기원합니다. 정재민 후보는 제가 알고 있기론 굉장히 우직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농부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진짜 농부 같은 사람입니다. 한번 일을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성격인 거 정말 칭찬할 만하고요. 꼭 젊은 구의원으로서 열심히 성실히 일한 만큼의 그 대가를 받는, 당선으로 대가를 받는 그 역사적인 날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부지런하고 유능한 우리 정재민 후보, 우리 주민 여러분들 일꾼으로 삼아서 우리 영등포가 아, 서민들이 따뜻하고 안전한 복지의 영등포가 될 수 있도록 꼭 성원해 주십시오. 우리 정재민 후보 파이팅!
꿈꿔오던 내 모습을 찾아가는 거야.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 언제까지나 어린 날의 나의 꿈을 찾아가는 거야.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서.